자, 잠시만. 천천히, 자, 더블. 천천히 하세요. 더블 히트. 씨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느 분이 먼저 올라오나? 여기 한 명 올라왔고, 먼저. 오케이. 좋다. 자, 요거 접어봐. 은근아. 아, 안 접어도 되겠다. 자, 한 마리 뜰채 감겨 있고요. 자, 여기 또. 오케이. 자, 접어줘. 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오, 씨알 좋다. 자, 우선, 자, 대충, 5자네. 요건 5자, 요거는 재보고. 자, 축하드립니다.